응. 예뻐. 아니, 저희 집 배우님이 저녁 메뉴를 추천해 주신 거예요. 고등어 백반을 추천해 주셔서 그냥 집에 있던 고등어랑 백반은 아니고 그 비빔면이랑 해가지고 먹고 공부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여줄까요? 보여주나? 이렇게 생겼고요. 잘 먹고 갈게요. 오늘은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시험 보러 가고 있는데 비가 오고 있고요. 공부를 안 했어요. 그냥 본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갔다 오겠습니다. 저기서 봐요. 시험 보러 왔어요. 귀여워. 나 추레 있는데. 고양이? 저는 지금 도착을 했고요. 생각보다 빨리 와서 지금 고사실엔 저밖에 없어요. 귀여워. 대학로 일찍 도착해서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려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 붙었으면 좋겠다. 되게 이거 막 공부를 안 해놓고 붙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이
원래 사람이 다 그런 거예요.
그건 그래.
안 그런 사람 어딨어?
그건 그래. 맞긴 한데 네, 여기에 폴라로이드를 헉, 진짜 예쁘겠다. 예헤. 이거 초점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돼? 히. 야, 예쁘다. 진짜 예쁘잖아? 어.
여기가 알고 싶더라고요. 막 구석쟁이 있는 데가 아니라서.
방꽁. 난 도장판 새로 받아야 돼. 막공이라 이것도 뽑았어요.
시간이 지났을 때 이 공연을 아끼는 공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들을 느끼냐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고양이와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인간 관계에서도 굉장히 항상 따뜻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짜잔, 금손 선생님이 주셨어요.
이게 맛있대. 많이 먹어. 나는 새우 안 까먹거든. 이제 끓는다. 넣어도 돼?
아니, 마음껏 하시죠.
아, 눈치를 줘가지고.
때부터 이제 연극이랑 뮤지컬 같이 했던 사람들이랑 같이 회식 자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곳에서. 저보다 훨씬 선배님 때부터 이곳은 대학로의 역사를 함께한 회식 자리의 메카 그런 느낌?
짠짠짠. 짠.
아, 또 MZ들이 하는 그 부메랑 그거 하려고?
<gasps> 그거 아까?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짐승이지 거의. 가 이제 연기부에 있는 그 조부하란 말이야. 그래갖고 통해서 사인도 받았어 실제로. 그 진짜 약간 느낌이 있다니까?
고마워.
세무산 조부하.
고마워.
살짝
해모산이라도 조보아가 어디야? 네.
예, 집게로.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문예창작학과 상상력이 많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상상력이 뛰어나. 신분증. <laughs> 아, 빨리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기분이 좋은데.
개웃기네.
<laughs>
뭐 그렇게 좀 막대한다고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아, 어쨌든 외모 체크인 거네.
막대 안 하? 외모 체크해야지.
외모 체크?
짠.
너 아까 내가 닮았다고 한 거 그거 쳐 올릴 거지.
당연히, 당연히 올려야지. 당연히 브이로그에 올려야지.
내 얼굴 안 나왔지?
안 올렸어. 이렇게 잘랐어.
어, 잘했어. 어.
엄마야. 저 이제 집에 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기프티콘 보내줘서 이렇게 상쾌한 마시고 먹고 술을 깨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고 있습니다. 해장. 응? 생존. 오늘 월요일이라 <laughs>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저녁. 끝났다. 이제 집에 가요. 이와 왔어. 읽었고요.
병아리 콩 카레 하나.
이게 뭐지? 이거다. 이거 보러 왔어요. 귀여워. 진짜 청량하다. 이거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둘 다 찍을까?
일단 동영상을 찍고 있어.
여기 갈 거예요. 미나리 회 파스타래요. 리조또. 따단. 오! <laughs> 일로 가. 아, 저거다요. 예쁘네. 예뻤죠? 증편 떡구이가 오래 걸리니까. 들고 작아야겠네. 식혜 크기를 제가 지금 봤는데요. 와, 대접이야, 대접. 어, 어, 오, 맞네. 식혜랑 증편떡이랑 정과랑 약과. 아, 진짜 귀여웠다.
그냥 직원 아저씨 같아. 진짜 연기 잘한다고 항상 생각해. 본체가 저렇게 편한 바이브인데. 그러니까 양심은 정관 띄울 수 있을 것 같아.
그러실 것 같아요.
약간 흥미 있잖아.
이제 까오리는 일단 나온 거 다 <laughs> 봐야 돼. 난 사실 처음 신호 떴을 때는 그래서 그러면 알렉세이는 뭐 하는 역할이라는 거지? 뭐 동경하다 끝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 그 인물 신호 보고는 이제 아,
응. 아니, 뭔가 흑막 이런 느낌은 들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오늘 원데이 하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갔다 올게요.
끝났어.
바보.